안녕하세요. 손사탕이에요. 네, 오늘은 색깔에 대한 수화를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여기 또 제가 야외에 나왔다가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풍경 감상하시면서 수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네, 여러분 잘 보고 오셨어요? 네, 제가 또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색깔에 대한 수화를 배웠는데요. 색깔, 색깔 이렇게 턱에서 나오는데요. 색깔의 어원은 칠면조의 턱에서 나왔다고 해요. 네, 칠면조 턱 색깔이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변화한다고 해요. 그래서 턱에다 대고 이렇게 하면 색깔에 대한 단어가 됩니다. 네, 그리고 첫 번째, 빨간색, 빨갛다, 빨갛다. 이거는 사람의 입술 색깔이 보통 빨간색이잖아요. 거기서 나왔어요. 빨갛다. 그리고 노랗다는 노랗다, 노랗다. 이렇게 튀겨주시면 되시는데요. 노란색은 우리 이 금니가 반짝반짝 살짝살짝 빛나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그걸 따서 노랗다, 노랗다. 네, 그리고 파랑색, 파랗다 이건데요. 네, 제가 호수를 보면서 찍었어요. 호수가 너무 예쁘지 않았어요? 네, 파랗다. 파랗다는 우리가 추우면 날씨가 얼굴이 파랗게 질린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거기서 나왔어요. 파랗다. 그리고 이걸 반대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흔들어 주시면 녹색, 네, 초록색이 돼요. 이거는 나뭇잎이라는 단어랑도 함께 쓰입니다. 네, 두 개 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다음 보라색. 여기서 제가 살짝 실수가 있었는데요. 보라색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거는 세로부터 보라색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보라색. 네, 이렇게 해주시면. 이거는 까맣다라는 단어인데요. 우리 한국 사람의 머리카락 색깔이 보통 까만색이잖아요. 그래서 까맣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다음 희다. 네, 희다. 이 색깔이 하얗잖아요. 그래서 희다. 네, 이렇게 저희가 오늘 색깔에 대한 수어를 배웠는데요. 또 하나 더.
이렇게 하면 무지개라는 단어예요. 수화에서 이게 숫자 7이거든요. 1, 2, 3, 4, 5, 6, 7. 네, 그래서 7가지 색깔을 빛낸다 해서 이렇게 하면 네, 무지개가 됩니다. 색깔 단어는 굉장히 수화에서 응용을 해서 많이 나와요. 예를 들면 히바 하고 네모를 해주면 종이가 되고요. 까마타 하고 네모를 해주면 김이 됩니다. 이렇게 응용을 해서 나오는 단어들이 많기 때문에 꼭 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손사탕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제 영상 잘 보셨나요? 네, 그럼 잠시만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